그래서 저는 이제 이 자연스럽게 얼굴을 성형하는 강의를 또 많이 했거든요.
네. 와, 네, 맞아요.
근데 그거의 핵심은 얼굴을 손을 대고 성형을 하는 게 아니라 송곳니를 통해서 얼굴의 골격, 그다음에 연부 조직을 균형지고 탄력 있게 건강하게 만드는 자연미인을 만드는 강의와 그런 테크닉들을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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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사실 모두가 바라는 게 자연미인이잖아요.
네네.
네.
자연미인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모태 성형을 해서, 네, 그래서 엄마 뱃속에서부터, 네, 더 예쁘고 균형지고 건강한 얼굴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모태부터 출산할 때, 아, 엄마 뱃속에서부터 성형이 돼요? 어. <gasps> 네. 그러면 우리 임산부들이 이걸 다 들어야겠네요.
누구나 다 드려야죠.
누구나 다.
그렇죠.
얘기 좀 해주세요.
예. <laughs> 엄마 뱃속에서의 환경, 아이의 위치, 엄마의 생활 습관, 라이프 스타일에 의해서 아이의 얼굴 형태가 만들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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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네.
그 설정값이 만들어지는 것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모든 사람들의 얼굴 형태는 엄마 뱃속에서 이미 만들어지고요.
네.
그 다음에 태어나서 그 틀에서 조금씩 변형이 돼요.
네. 네.
그리고 그것이 8살이 되게 되면 8살 때 얼굴 형상이 딱 만들어지죠.
네. 아.
그 만들어진 것에서 수술하지 않는 이상 10에서 20% 외에는 변화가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엄마 뱃속에서부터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 얘기는
그럼 소장님은 얼굴만 봐도 건강 상태를 다 알아요? 아, 진짜요?
그렇죠. 네. 네.
어.
모든 정보가 얼굴로 나타나는데 그 이유는 얼굴은 뇌의 모든 정보를 표현해주는 모니터와 같습니다.
아, 네. 음.
잘생겼다, 아름답다, 멋지다 라고 표현하는 얼굴은 얼굴의 형태가 물 흐르듯이 매끈하게 흐르는 게 제일 좋아요.
음. 네. 음. 균형이 잡힌 것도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균형이 잡혀야만이 물 흐르듯이 매끈합니다.
네. 아, 맞다, 맞다.
네, 자, 이 광대가 이렇게 커요. 예, 그러면 큰 게 문제일까요?
네.
작은 게 문제일까요?
어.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 조화를 깨는 것.
아, 네.
큰 것이 조화를 깨고 전체적인 형태의 모습에서 좋지 않다. 그러면 큰 게 문제고요.
네.
작은 것이 그렇다라고 하면 작은 게 문제가 되겠죠. 근데 우리는 크니까 작게 하고, 그 다음에 휘었으니까 바로 잡으려고 하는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조화로운 얼굴, 균형 잡힌 것보다도 더 좋은 것이 조화로운 얼굴이 가장 아름다운 얼굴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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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화로운 얼굴, 균형 잡힌 얼굴을 힘들잖아요. 그래서 막 성형수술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그렇죠.
네.
자, 왜 이제 조화로운 얼굴을 갖는 게 어렵냐 하면은요, 뇌에 있는 모든 정보가 얼굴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네.
그 얘기는 얼굴에 나타나는 형태, 눈의 크고 작음, 코의 형태, 광대, 입술의 모양, 이것은 골반의 상태, 허리, 척추의 상태, 내장기의 상태, 감정의 상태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네. 음. 음. 네. 아. 음. 네. 오.
광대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깨가 틀어지면 광대가 커져요.
음.
근데 그 어깨는 또 골반이 틀어지면 또 광대가 커져요.
아, 네. 음. 오.
보행에 문제가 있어서 발에 특정한 부분에 압력이 많이 쏠리게 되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또 광대가 커지는 현상이 생기고요.
네. 음.
또 숨을 쉬는 방식이 잘못돼서 얼굴이 커지기도 해요.
네.
그런데 단순하게 얼굴이 커졌다고 해서 그것만 손을 대면 어떨까요?
네.
그것을 틀어지게 만든 요인들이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이 광대 하나를 작게 만듦으로 인해서 2차, 3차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아. 음.
네.
그렇겠네요. 그러면 이게 뇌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거예요, 뇌는?
뇌에는 180개의 영역이 있다고 그래요. 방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면 그 180개의 방들을 정상적인 위치로 정상적인 형태를 갖게 하는 것은 얼굴이죠.
네. 네.
예.
음.
다시 얘기하게 되면 이 두개골과 얼굴의 뼈를 구성하고 있는 22개의 뼈들의 조합에 의해서 뇌 형태가 만들어지죠.
네.
그 얘기는 얼굴을 구성하고 있는 골격, 뼈대들이 틀어지면 그 안에 있는 뇌도 틀어져 있다.
네. 네. 뇌가.
그렇죠. 그러면 180군데의 영역 중에 특정한 부분의 영역이 눌리게 된다든가 그러게 되면 그 뇌가 지배하고 있는 기능에 문제가 발생이 되고 기능이 계속 약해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아. 네. 음.
바로 병적인 문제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얼굴은 뇌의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모니터와 같고요.
어. 네. 음. 네.
얼굴의 형태가 바로 잡히는 것은 22개의 뼈들이 정상적인 위치에 돌아가기 때문에 뇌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궁금한 게 저희가 너무 많긴 한데, 그럼 그렇게 불균형했던 것이 이렇게 소장님 만나면은 균형이 잡힌 것으로 되나요?
네, 바로 잡을 수 있죠.
어떻게 바로 잡아요?
네,
수술을 하는 것도 아닌데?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하는데 바로 그 비밀은 송곳니에 있습니다.
네. 네. 송곳니를 어떻게, 네.
네, 송곳니가 왜 이거에 이제 해결책이 될 수 있느냐 하면은요, 22개의 뼈들은 각각의 위치에서 본인만의 움직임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그 움직임들의 기준이 되는 게 송곳니고요.
네. 네.
송곳니를 축으로 해서 22개의 뼈들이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는 움직임에 의해서 뇌가 조절이 되고 활성화가 되고 뇌에 생기는 독소들을 배출해내고 뇌와 신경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그런 생명의 움직임이 여기에서 발생이 됩니다.
아. 우리 눈에 볼 순 없지만 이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gasps> 아, 네.
한의사분들이 진맥을 할 때 맥을 짚어서 그 사람의 내장의 상태나 그 사람의 감정의 상태, 그 사람의 몸의 어떤 문제를 찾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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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보다 더 섬세한 움직임, 이 움직임이 바로 뇌의 움직임인데, 이 뇌의 움직임은 약 4에서 5g의 터치로만 뇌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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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 움직임을 해외에서는 전문 의과대학에서 그 훈련하는 방법과 그걸 치료하는 방법을 교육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그것이 전 세계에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출산할 때 저도 되게 힘들었는데, 너무 힘들면 또 이렇게 수술을 하잖아요.
음, 음, 음.
자연분만이 아닌 또 그런 여러 가지 장단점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이제 출산의 문제로 인해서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고요.
네.
그의 핵심이 되는 게 바로 송곳니인데요.
네.
이 송곳니가 출산 때에 뇌를 싸고 있고 신경을 싸고 있는 중추신경이라고 하는 약 3만 가닥이 넘는 신경이 지나가는 이 신경을 싸고 있는 막이 있어요.
음.
이 막이 바로 경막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근데 이 경막이 엄마 뱃속을 나올 때에 환경에 따라서 뒤틀리고 꼬이는 현상들이 생기고 그거에 의해서 뇌가 틀어져요.
아, 네.
그 틀어지는 거에 의해서 송곳니가 나오게 돼요.
네.
그 송곳니가 나오는 형상에 의해서 아이의 뇌에 틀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아, 네. 음.
송곳니를 축으로 해서 앞니가, 치아들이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1분에 12번, 5초에 한 번씩 열리고 닫히는 거에 의해서 생명현상이 유지가 되죠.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출산할 때의 환경, 이 환경에 따라서 뇌가 뒤틀리느냐 안 뒤틀리느냐, 뇌가 뒤틀리는 거에 의해서 송곳니의 형태가 비대칭으로 형성이 되게 되고, 그 형상이 뇌가 기능이 결정이 되고, 그거에 의해서 아이의 신체적인, 정신적인, 그 다음에 뇌의 재능적인 이런 모든 부분들이 결정이 된다.
음. 네. 네. 음. 음. 어. <gasps> 출산이 너무 중요하네요.
그래서 출산이 매우 중요하죠.
네.
네.
그런데 그게 제 맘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제 출산 관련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자격 과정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출산을 잘할 수 있을까?
건강하게.
건강하게?
네.
그러면 임산부들이 다,
네. 임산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먼저 공부를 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들의 목적이고요.
아, 그 전, 먼저. 네.
자격증을 발급을 하는데 주무관처가 보건복지부이고요.
아, 네. 네. 아, 네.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이 자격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건 뭐냐면은요, 임신이라고 하는 거는 축복이고요, 출산은 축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gasps> 멋지다.
네.
요즘 저출산이 지금 문제인데 축복과 축제.
네. 그럼 임신이 왜 축복일까요?
네.
이게 중요하겠죠.
네.
많은 사람들은 임신을 하게 되게 되면 본인의 신체적인 거, 시간뿐만 아니라 영양, 모든 것을 아이한테 희생하면서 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런 마음이 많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너무 힘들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기저에 깔려 있거든요.
맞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임신을 하잖아요.
네.
아이가 엄마를 치유합니다.
네. 아, 진짜요?
네.
아, 그런 말이 있었어.
12주 동안, 임신해서 12주 동안은요, 아이가 엄마에게 호르몬을 공급을 해주고요.
맞아, 맞아. 아, 근데 막 입덧하고 막 힘드니까.
네. 그리고 아이는 엄마의 가장 취약한 부분에 가장 건강한 줄기세포를 공급하기도 해요.
네.
호르몬을 공급하기도 하고.
오, 와.
그래서 엄마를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과정이 바로 임신이에요.
네. 음. 어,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도 아이 낳기 전에는 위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네.
아이 낳고 나서 위 아픈 게 없어지긴 했어요.
네네.
그것도 치유가 된 걸까요?
치유가 되죠. 근데 평상시보다도 엄마의 호르몬이 3배에서 많게는 30배까지 호르몬의 변화가 와요.
오, 네. 아, 오, 네.
그 호르몬의 변화는 아이가 엄마에게 주는 호르몬이에요.
그 입덧은 왜 하는 거예요, 근데?
근데 그 호르몬을
네,
받을 수 있는 엄마의 환경, 엄마의 마음 상태가 되면 축복이 되고, 몸의 상태나 마음의 상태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은 많은 문제를 주죠.
네. 음. 그게 안 되면? 네. 어, 어, 힘들구나, 그래서.
그래서 입덧, 임신하면서 많은 문제점들이 생기는 이유가 그런 것들이죠.
네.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 엄마가 입덧하면 아이는 건강하다. 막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요?
그래서 입덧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응. 네.
네. 입덧이 하는 기간이 3개월에서 4개월째 생겨요.
맞아, 맞아. 어, 그쵸.
대부분 그때 생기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때가 아이의 근육이 많이 형성될 때예요.
네.
아이의 근육이 많이 형성될 때에 필요되는 영양이 부족해지면 그때 입덧이라고 하는 신호를 줘요.
네.
이게 언어예요, 언어.
음.
예.
네.
이 언어를 잘 해석을 하면, 지금 아이가 근육이 많이 만들어져서 건강하려고 하니까 근육을 만들 수 있는 영양을 공급해 줘야겠다.
네. 네.
이렇게 이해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입덧을 해결하기 위한 영양요법을 하면 그 입덧은 엄마한테나 아이한테는 엄청 건강한 방법이 되겠죠.
네. 네, 네. 음. 음. 네. 네.
근데 또 다른 입덧이 있어요.
네. 네.
네. 첫 번째 입덧은 막 뭔가가 먹고 싶어요. 그래서 어때요? 열심히 그것을 남편분이 구해줘요.
그죠, 그죠. 네.
그럼 어때요? 그걸 맛있게 먹어요.
음.
그러고 나서 어때요? 오, 입덧이 없어졌어.
네.
이건 아주 건강한 입덧.
아, 그래요.
네. 근데 어렵게 남편이 구해왔는데 어때요?
어.
냄새도 싫어.
갑자기 막 또.
막 싫어. 먹기 싫어.
네, 맞아요.
이런 거 있죠.
네, 네.
네. 이것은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겠죠.
음.
네. 남편을 훈련하기 위한 방법. <laughs> 네.
<laughs> 네.
또 하나는 뭐냐면 입덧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정보를 주고 있는 거죠.
음. 아, 네.
잘못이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엄마에서 영양을 공급받는 탯줄이 아이하고 잘 연결되지 않고 꼬여 있었을 때, 이때는 아이가 어때요?
네. 음. 네.
영양이 부족하고 피로되는 독소를 내보내고 산소를 공급받아야 되는데 그 필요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엄마에게 신호를 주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때는 어때요? 수시로 바뀌어요.
음.
이게 먹고 싶다고 했다가도 먹기 싫어, 또 다른 게 먹고 싶고 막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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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것은 빨리 병원을 찾는다든가 특수한 방법으로 운동을 한다든가 아이하고 탯줄의 위치를 바로잡아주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죠.
네. 네. 어. <gasps> 와.